자, 육백칠십팔 번 에이비가 지름인 원에서 어, 씨오랑 디비가 평행하고 여기가 칠 센티미터일 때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다. 자, 우선은 여기 평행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어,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보세요. 우선은 여기 지금 자, 이렇게 보조선을 한 개 그어보면 자, 여기 중심각을 우리가 X라고 하자. 여기 중심각을 X라고 하면 여기와 여기가 지금 평행합니다. 지금 평행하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되는 동위각이 여기에 있습니다. 여기가 X가 될 거다. 여기 위쪽에 있는 각, 여기 위에 있는 각. 그러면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다. 항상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. 반지름 같기 때문에. 그럼 이 각이 X면 이 각도 X가 될 겁니다. 여기까지 왔고, 그 다음에 또 평행선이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되는 X에 해당되는 억각이 여기에 있습니다. 그래서 X와 X가 같기 때문에 중심각이 같으면 현의 길이도 같다. 그래서 현 에이씨는 어, 답은 칠 센티미터가 됩니다.